2021년 5월 2일은 러시아 정교회의 부활절입니다. 그래서 저는 집 근처 러시아 정교회 사원을 찾아가 봅니다. 러시아는 율리우스력을 사용하기에 그레고리력의 축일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매해 러시아의 부활절은 카톨릭의 부활절보다 느리고 크리스마스는 늘 1월 7일로 일정합니다. 정교회 사원에 들어갈 때는 여자는 스카프로 머리를 가려야 하고 남자는 모자를 벗어야 합니다. 부활절 행사로 인해 경찰도 대기 중이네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보니 각자 집에서 만들어 온 계란과 부활절 케이크를 사제로부터 축성을 받기 위해 경건하게 서 있습니다. 부활절 기간에 슈퍼마켓에 가면 보이는 부활절 케이크, 꿀리치입니다. 교회의 서적에서 부활절 케이크는 기원 후 1년에서 50년대까지 언급됩니다. 그리스도는 부활 이후에 제자들의 식사 시간에 오셨고 그들은 예수께 빵을 대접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것이 교회의 전통이 되어 수도사들은 빵을 구워 부활절까지 잘 보관하고 있다가 부활절 당일 아침 예배가 끝나면 신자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부활절 꿀리치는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들에게 강림하는 순간처럼 신성한 존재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사람들은 빵을 구우며 신이 자신의 집으로 방문하기를 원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부활절 케이크의 의미를 잊었지만 의식은 변하지 않아서 스스로 빵을 굽지 않더라도 반드시 부활절 케이크를 구입합니다. 러시아어 꿀리치는 그리스어 콜리키온에서 유래되었는데 둥근 빵이라는 뜻입니다. 유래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가 돌아가신 후 사도들은 애도의 표시로 마른 빵만 먹었고 부활 이후에는 발효된 빵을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꿀리치에는 단 것, 효모, 건과일을 넣지 않았으며 빵 위에 반드시 흐, 브를 써야 되고 측면에는 십자가, 화환 또는 기타 상징으로 그림을 그려야 했습니다. 흐, 브는 Χριστός воскрес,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입니다. 18세기 초까지는 요리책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레시피를 정확하게 추적하기 어렵지만 건포도와 설탕은 1800년대 초반에 부활절 케이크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전통적인 원통 모양은 20세기에 널리 퍼졌는데 원래 꿀리치의 맛은 아무런 맛이 없습니다.
부활절을 위한 빵은 유럽의 각 나라마다 고유한 특성이 있는데요. 이탈리아에서는 콜롬바라는 부활절 케이크를, 폴란드에서는 과일이나 잼이 든 파이인 마주레크를, 아일랜드와 영국에서는 달콤한 계피빵을 만듭니다. 베이킹의 이상적인 날은 목요일이고 금요일은 그리스도의 고통의 날이기에 이날 준비된 음식은 그리스도를 조롱하는 것으로 간주되어 성금요일에 만든 꿀리치는 먹을 수 없습니다. 종교 탄압이 심했던 소련 시기를 겪으면서도 부활절 케이크 꿀리치는 전통을 잊지 않은 러시아 정교회 사람들의 마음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부활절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